안녕하세요. 말방구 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기술의 발전은 어느덧 이처럼 카폰과 같은 이동식 디바이스를 휴대할 수 있는 휴대폰으로 바꿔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사무실이나 집에서 사용 중인 컴퓨터를 휴대할 수는 없을까? 지금까지 많은 컴퓨터들이 휴대용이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됐지만 우리는 항상 부족함을 느꼈습니다. 정말 휴대하기를 원한다면 손잡이를 넣어주면 어떨까? 특히 그동안 출시된 다양한 휴대용 컴퓨터들은 휴대성을 위해 성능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말방구 실험실에서 제작한 휴대용 퍼스널 컴퓨터는 성능을 포기하지 않아도 됐습니다. 최신형 말방구 기술이 적용된 프로세서가 탑재됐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말방구 기술과 첫 번째 제품이라는 이름을 줄여 M1 CPU라 네이밍을 했는데요. 이번 M1 CPU에는 9세대 인텔 기술이 적용된 i7 9850H를 탑재했습니다. 무려 6개의 코어와 12개의 thread를 사용해 기존 XT 컴퓨터 혹은 펜티엄 3 성능 대비 무려 1000배 이상의 성능 향상을 이뤄냈습니다. 실제 시네벤치 R23을 통해 성능을 테스트해본 결과 multi-core는 5483점, 싱글 코어는 1124점으로 높은 점수를 보여줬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신 DDR4 기술이 적용된 16GB dual 채널을 적용해 기존 펜티엄 3 컴퓨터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멀티 작업까지 구현해냈습니다. 이제는 영상을 보면서 음악 감상도 가능하고 심지어 게임까지 동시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말이 나온 김에 게임 성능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까요? 게임은 단순 CPU의 성능만 가지고는 실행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CPU 외에 추가적으로 그래픽 처리를 할 수 있는 말방구 N GTX 1650 그래픽 카드를 탑재했습니다. 우리가 테스트한 바로는 3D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 기준 총점 무려 8381점, 그래픽 점수는 9406점을 선보였습니다. 맞습니다. 휴대할 수 있는 휴대성을 넘어 실제 게임이 가능한 휴대용 게이밍 컴퓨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럼 실제 게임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확인해 볼까요? 고사양 게임인 배틀그라운드를 외부에서도 중간 옵션에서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말이 안 되는 성능이죠. 특히 오버워치의 경우 높음 옵션에서도 80프레임 이상을 선보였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단순히 게임을 즐기는 것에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커다란 배불뚝이 모니터가 아닌 아주 슬림한 베젤과 얇은 디스플레이를 적용했음에도 FHD의 높은 해상도와 함께 sRGB는 무려 99%, 어도비 RGB는 76%, DCI-P3는 76%의 높은 색 재현율을 구현시켰습니다. 이 정도면 게임과 함께 디자인 작업도 가능한 수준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 밝기는 무려 300nit로 외부에서도 선명한 디스플레이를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손색이 없어 보이지만 우리는 여기에 하나의 기술을 더 접목시켰습니다. 바로 우리의 손가락이 마치 마우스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디스플레이에 터치 기술을 더했는데요. 예를 들어 볼까요? 여기 넷플릭스를 열어봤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어떻게 영상을 감상했을까요? 대부분 이 작은 마우스 혹은 키보드를 사용해 원하는 영상을 클릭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휴대용 퍼스널 컴퓨터는 어떨까요? 물론 기존 컴퓨터들처럼 키보드, 마우스를 사용해 조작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심지어 무선으로 연결해 멀리서도 작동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이게 끝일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손가락을 터치해 직관적으로 원하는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를 돌려가며 커서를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클릭 그리고 끝! 참 쉽죠? 또한 두 손가락을 사용하면 이처럼 인터넷 페이지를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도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터치펜을 사용하면 그림까지 그릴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말방구 실험실에서 제작한 휴대용 퍼스널 컴퓨터는 단순 게임을 떠나 작업까지 외부에서 충분히 구동할 수 있는 제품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럼 좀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까요? 이번엔 사운드 기술입니다. 휴대용 컴퓨터라고 하는 기존 제품들은 아무리 사운드의 명가 기술이 적용됐다 하더라도 1W 출력을 넘기기가 어려웠습니다. 물론 스테레오 사운드라 2W 출력 정도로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사운드의 명가의 튜닝 기술이 아닌 처음부터 고출력 스피커를 탑재했습니다. 휴대할 수 있는 컴퓨터에서 5W 고출력의 스피커를 넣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Once golden. There's only so much holding on you can as it takes. Do what you gotta do, what you gotta do to be.
그 어떤 휴대용 컴퓨터보다도 더 웅장한 사운드를 감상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유튜브 프리미엄을 가입해야 사용 가능한 화면 끄고 음악 감상하기 기능을 그 어떤 프로그램이나 불법적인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지 않고서도 합법적으로 누구나 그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드웨어적 기술로 해결을 했습니다. 바로 컴퓨터와 디스플레이 전원을 독립적으로 나눠 유튜브에서 음악을 감상하는 동안 디스플레이 화면을 강제적으로 끌 수 있는 기술입니다. 바로 이 옆에 있는 버튼 하나만 누르면 가능한데요.
Some things I can't fix feels heavy on you. We all My back. Colors now waiting. There's only
턴테이블 혹은 카세트 테이프 없이도 전력 소모를 줄이면서 5W 고출력의 스피커를 통해 훌륭한 사운드를 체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는 아침에 일어날 때 이제 이 휴대용 퍼스널 컴퓨터만 있다면 그 어디든 내가 있는 곳이 뮤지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PC통신이나 인터넷은 어떻게 외부에서 사용이 가능할까요? 이번 휴대용 퍼스널 컴퓨터는 듀얼 채널 무선 와이파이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전화선이나 유선 랜 케이블을 연결하지 않고서도 인터넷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티폰으로 공중전화 옆에서 전화를 하는 것처럼 이번 컴퓨터 역시도 공중전화와 같이 와이파이가 있는 장소라면 언제 어디서든 인터넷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보실 거예요. 외부에서 연결하려면 전원 코드를 연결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번 휴대용 퍼스널 컴퓨터는 전원 어댑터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번 휴대용 퍼스널 컴퓨터에 새로운 기능을 접목시켰는데요. 바로 휴대를 위해서는 어댑터를 분리할 수 있는 분리형 어댑터를 탑재했다는 점입니다. 또한 외부에서 전원 공급 없이도 6시간 정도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도록 48,800mAh의 대용량 휴대용 배터리를 추가했습니다. 이로써 세계 최대의 대용량 배터리 성능까지 갖추게 됐습니다. 자, 드디어 2년 3개월 동안 기다렸던 우리만의 말방구 휴대용 퍼스널 PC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는 휴대폰을 허리에 차는 것만큼이나 휴대용 퍼스널 컴퓨터 역시 들고 다닐 수 있게 됐는데요. 많은 분들 기다렸던 것만큼 이번 제품은 전 세계적으로 러브콜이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럼 잠시만 카메라로 사진 한 장만 찍을게요. 어떠신가요? 말방구 실험실 휴대용 퍼스널 컴퓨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또 다른 테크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짠!
하루 왼종일 찾는데도 아직 주말이 안 끝났잖아. 나 진짜 심심해. 너무나도 심심해. 미쳐버리겠네 정말.
우리 손자 심심하면 할애비랑 끝말잇기나 한번 할까?
까치 5초 안에 대답하세요. 지면 홍삼 캔디 2주간 압수.
아니 저 새끼가.
치즈 퐁듀 주말에는 말방구.